앉아있다가 힘들면 그 왼쪽에 어머니 그 머리 꼭대기 손잡이 보이지? 그거 꽉 잡으면 돼. <laughs> 아이고, 큰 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큰 누님. 아, 그 머리 꽃다지 그거 보니까 옛날 그 텔레토비 생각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누님. 바빠. 그냥 막 카카오톡이 그냥 막 실시간으로. 바빠, 우리 동생들. 야, 누구랑 그렇게 열심히 카톡해. 야, 설마 양쪽에 너네 둘이 지금 카톡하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옆에 있는데 대화해, 이 새끼들아. 자, 여기 조아들 우리 단골이거든요. 이제 28인가? 9인가? 29? 둘 다 29이야? 둘 다 29? 너는 323살 죽으시냐? <laughs> 아, 윌리가 형이야? 아, 너가 형이었어? 아, 난 둘 다 아직 27, 8 된 줄 알았다. 아, 또 어려 보이니까 좋아하기는 그냥. 저 어려 보이려고 저 앞머리 저 반듯하게 자른 거 봐, 지금.
네, 중간에 불도 붙어요.
<laughs> 머리 진짜 동그랗다. 야, 머리가 진짜 당구공 같아. 이상하게 마세이 짓고 싶네, 이렇게. <laughs> 나 여기 우리 어머님은 누구랑 타신 거예요? 우리 큰 누님? 네. 네? 아, 이랜드 밑에 계시나요? 혼자 타신 거예요? 따님, 딸내미 어디 있는데요? 누구? 야, 너 왜 따로 앉았어? 엄마랑 같이 앉지? 어? 너 엄마랑 같이 앉지? 왜 따로 앉았대? 너 남자친구랑 앉는다고? 누가? 아, 오른쪽에 얘 너 남자친구야? 어머, 지랄하네, 이것들이. 그래서 엄마 버리고 남친 옆에 이래서 딸내미들 키워봐야 소용이 없어. 아주. 몇 학년인데, 우리 딸? 중1이야? 남친은? 둘 다 중1이야? 야, 어머님 사윗감이에요? <laughs> 야, 어머님이 되게 개방적이시네. 야, 난 진짜 내가 나중에 장가 갔는데 딸내미가 남자친구랑 저기 논다. 나 그 자식을 부셔버릴 거야. 아, 찢어버릴 거야, 그냥. 딸내미 머리 삭발 무조건 그냥. 다시는 밖에 못 나가게 발바닥으로 문질러버려야지. 야, 이게 29 우리 서른둘 동생들 봤냐? 야, 요즘에 중학교 1학년도 이러고 여자친구랑 이러고 논다. 어? 아니, 왜 그 왼쪽에 커플 여자친구 너무 크게 웃어요. 기분 나쁘게. 자기는 남친 데리고 왔다고.
눈에 겨우 너만은 놓치고 싶지가 눈앞에서 멀어지고 싶지가 않아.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출발.
아우, 나 귀엽다, 야. 야, 중학교 1학년짜리가 남자친구랑 지네 엄마랑 같이 놀이동산을 가요. 남친이랑 사귄 지 얼마나 됐어? 226일 사귀었어? 이제 중1인데. 와, 너희 막 나중에 너네 둘이 결혼할 것 같지, 그지? <laughs> 내가 인생 선배로서 추구하는데 어차피 조만간 헤어질 거야. 어? 아니, 근데 남자친구가 약간 예전에 그 순풍산부인과 나왔던 저기 유찬이 닮았네. 여기 오른쪽에 그런 뉴욕 양키즈 깜장색 반팔 깜장바지 너 혼자 탔어? 이 남자친구 오른쪽에 여학생. 너는 혼자 탔어? 앞머리 조금 넘겨. 앞머리 자꾸 입에 들어. 어? 앞머리 아니야? 알겠어. 앞머리든 옆머리든 미안해. 이미 초딩들은 도전적이야. <laughs> 야, 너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야. 몇 학년이야? 4학년? 너 혼자 탔어? 너 되게 저기 개구리 중사 케로로 닮았다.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아직 안 이빨 봐. 아니, 너무 이쁘게 생겼다. 누구랑 왔어? 엄마 아빠 같이 왔어? 아빠랑 왔어? 아유, 우리 딸 너무 이쁘다. 야. 내 눈두덩이만 그렇게 부럽다. 아, 귀여워. <laughs> 똥도 그래. 야, 여자친구 장모님이 계신데, 오! 야, 중학교 1학년이 죽여버려, 이것들이. 어디서 중학교 1학년. 어머님이 보고 계신데, 우리 여자친구 겨드랑이를 만져? 건전하게 데이트해야 돼, 알겠지? 연애하는 거 좋으니까 아주 너 엄마 말 안 듣고 그러면 집 쫓아가서 내가 혼내준다. 엄마한테 너도 장모님한테 잘해. 너 그러면 여기 여자친구 어머니 부를 때 뭐라 불러? 어머님 뭐 그래? 앞으로 불러봐. 장모님 해봐. 장모님. <laughs> 아, 이 가소로운 것들이 이리 와. 야, 장모님? 중학교 1학년짜리가 장모님 이리 와. 아우, 이게 따님이 되게 적극적이에요, 언니. 아, 나 여기 출입구 왼쪽도 커플이에요. 여기 깜장티 우리 조각이랑 여기 하얀색 블라우스 아저씨. 그 올라오기 전에 두 분이 싸운 거 아니죠? 아니, 그리고 원래 커플이 타면 그 남자친구 앉아있는 자리가 그 오른손 잡고 있는 손잡이 보이죠? 밑에 빨간색. 이게 이것 때문에 그 자리가 편해서 여자친구들 앉혀주거든. 아, 지 편하겠다고 지가 앉았네. <laughs> 아, 이런 잘생긴 쓰레기. 아, 슬슬 우리 여자친구가 아무도 모르게 다리 기술 들어갑니다. 어머, 자기야, 나 똥꼬에 힘이 안 들어가. 옆에 딸 어디가? 아이고, 우리 딸. 야, 뭐야? 너 뭐 하는 거야? 잡아야지. 장모님 째려보고 계신데.
아, 나 여기 사귄 지 오래됐어요? 이 출입구 왼쪽에 커플? 만난 지 오래됐어요? 대충 몇 달? 뭐 자세히 알 건 없고. 아, 100일은 됐어요.
올라오세요. 40분 올라오세요.
아, 이제 100일 정도? 아, 세 달, 서너 달. 서너 달이면 이 사람아 온몸으로 잡아줘야지. 이 얼굴도 잘생겼구만. 옛날에, 아, 살짝 그 제빵한 김탕국 씨 누구지? 김시우 씨인가 이시우 씨인가 생각이 안 나네. 야, 좀 비싸게 생겼네. 여자친구도 얼굴 좀 봐봐요. 아이, 뭐 재줬어요. 지금 머릿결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냥 머릿결 엘라스틴이에요. 얼굴 좀 봐봐요. 얼굴 부드러워요. 고개, 아, 됐어요. 숙여요. 아, 심하냐. 자, 남친이 잘생겼겠네. 여자친구도 잘생겼네. 여기 남자친구 지금 웃겨서 지금 콧구멍 벌렁거리면서 찾고 있어, 지금. 크게 웃자니 내려가서 혼날 것 같고, 그지? 아니, 어머니, 그 왼쪽에 안경 쓴 여학생도 따님이에요? 네. 아, 여기는 딸내미 친구예요. 아니, 무슨 이단 조합이 있어요? <laughs> 딸내미랑 딸내미 남자친구랑 딸내미 친구랑 딸내미네 엄마랑 이렇게 오신 거예요? 야, 딸 친구 너는 눈치도 없어. 옆에 여학생들은 뭐야? 여기 옆에는 세 명이 친구야? 여기는 몇 학년이야? 중2 15이야? 아니, 다들 이쁘게 생겼다. 그 제일 오른쪽에 저 단발머리, 얘만 조금 별로고, 둘은 이쁘, 아니야. <laughs> 저 제일 올라옵니다. 내가 어디서 왔어? 인천 애들이야? 어? 중국? 아, 중국에서 왔어? 그래, 한국 여학생들은 맞지? 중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아, 유학하는 거네. 공부하고 다시 한국으로 올 거 아니야? 공부하고 나중에 다시 한국으로 오는 거잖아. 너네 국적이 한국 아니야? 아, 중국 국적이, 아우, 진작 얘기하지, 일로 와.
자, 손으로 손들어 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죽었다, 아주, 일로 와, 차이나. 감히 우리나라에 황사를 뿌려? 일로 와. 목 아파 뒤지게. 일로 와. 아주, 아니, 서해안 꽃게를 다 세려고? 야, 내가 샤오미 보조 배터리 3개 샀는데 셋 다 충전이 안 돼. AS 지점이 없대, 우리나라. 일로 와. <laughs> 아, 중국에서 왔구나. 친구 바지 땡기지 말고 꼼줄이야, 꼼줄. 안 돼. 바지 땡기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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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는 안 돼. 여기 어머니 뭐 하세요? 발톱 깎기 놀이, 발톱 깎기 놀이. <laughs> 나 우리 큰 누님이 제일 귀여우죠.
잘라 말할게 타락해버린 꿈에
여기 뭐지? 나 여기도 외국 누님인가? 어머, 말차야. 나 먼저 간다. 나 혼자 못 죽어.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야, 여기 줄무늬 바지, 누님 바지 졸라 멋있다. 와. <laughs> 야, 요거 지금 저희 우리 큰엄마가 많이 입던데, 이런 거. 자, 떨어지신 분 원위치 하시고요. 여기도 혹시 외국에서 오셨나? 네, 여기도 혹시 외국 분이에요, 혹시? 외국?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예?
타이완. 아, 타이완. 한국말 알아요? 한국말? 한국말? Can you speak in Korean? No. English? 내가 no. Go to the hell. <laughs> I kill you. 아, 대박이구나. 여기는 중국, 저기는 대만. 남자친구 있어요? Boyfriend? You boyfriend? No. Booking? Booking. Meeting? Yes. 야, 동생들. 자, 우리 아들 동생들. 우리 29살들. 야, 형이 드디어 니네 만날 여자를 내가 오늘 드디어 찾았어. 너네 국제결혼 괜찮지? 이리 와. 우리 타이완. 타이완 삐용. You boyfriend. 고고싱. 삐용. 삐용. 그렇지. 어이, 동생들. 바로 대만분이야. 동생들. 야, 이참에 국제결혼 가자. 바로 나 어머님 또 일어나서 말뚝박으시냐, 우리. 말뚝박기 놀이. 아, 어머니. 죄송한데 지금 뒷모습이 굉장히 공격적이세요. 어머니 눈이. 아니, 허리에 남방을 왜 묶으셨어요? 거기가 허리라는 표시지야. 야, 여기 뭐 초딩들 전쟁 났냐, 여기. 야, 너네 뭐야? 아, 여기 어머님이신가? 야, 아들, 딸, 너네가 엄마를 챙겨줘야지. 엄마 힘들네. 이리 와, 우리 타이완. 야, 너 몇 번 빨리 들어가봐. 여기, 저기, 대만 언니 저기 부킹해줄 거야. 이렇게 버티겠다면 지금부터 과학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이게 바로 원심력이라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동생들 받아. 선물이야, 동생. 거기 앉아. 그렇지, 세팅. 옆에 고마워, 우리 저기 딸내미. <laughs> 야, 옆에 대만 아가씨 갔는데 이럴 때 한국 남자의 매너를 보여줘야 될거 아니야. 어? 그 다음 어머니. 옆에 괜찮네. 얼굴도 조그마고. 어머, 안녕하세요.
예, 마지막 여기 넘어갈게요.
타이완이에요. 안녕하세요. 32입니다.
마지막.
야, 좀 잡아줘. 어이, 아쭈. 잡아줄 때까지 다시 보내겠다. 잡아줄 때까지 보내주겠다. 타이완, 거기 가. 그리고 아니 좀 잡아줘라, 이 나쁜 사람들아. 아니 뭐 바로 사귀어라 결혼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매너가 있어야지. 어? 타이완 그냥 와. 야, 그냥 잡아서 좀 앉혀줘, 이 나쁜 놈들. 거기 옆에 그 남자친구 네가 챙기면 안 되죠, 이 사람아. <laughs> 자, 자리 올라오세요.
반복되는 여자들과의 내 실수.
야, 좀 잡아주는 척이라도 하지. 매너 있게 남자들이. 아니, 어디 말이 안 통해서. 괜찮아. 요즘 번역기 있잖아, 번역기.
이제 올라오는 첫 버스 올라오세요.
어? 요즘 번역기로 막 외국인들도 꼬시고 그러더만.
이제 올라오세요. 뒤에 쭉 올라오세요.
난 다시 돌아가 내 예전의 제자리로.
자, 밑에 타실 분들 이용하실 분들은 운전실 쪽 오른쪽으로 올라오시면 되고요. 자, 한 바퀴만 더 가고 잠깐만 쉬겠습니다.
어르신들 좀 올라오세요. 앞으로 좀 올라와요. 그 뒤에 계신 분들. 큰 차 좀 올라오라고요. 중간에 안 탈 사람들 막지 마세요.
자, 한 바퀴 가고 잠깐만 쉴게요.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
와, 진짜 이러기 쉽지 않은데 중학교 1학년 따님이랑 딸내미 남자친구랑 어머님이랑 이렇게 같이 놀고.
네, 인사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타신 거 안 드시는 분입니다.
아, 나 여기는 커플 아니에요?
타신 거 드세요.
우리 깜짝한테 우리 단골 총각들 왼쪽에 두 분은? 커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사이인데? 아, 군대 가는 남사친이야. 어? 여기 오른쪽에 남자친구 아니라며. 그냥 친구인데, 아, 군대 가는 친구라고, 군대 가는 친구. 이게 둘이 온 거야, 이렇게? 이게 둘이 온 거야? 아, 일행이 더 있어요, 밑에. 아, 언제 군대 가는데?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아유, 세상에. 야, 축하한다, 야. 울겨울 그래, 전쟁 날 수 있대. <laughs> 야, 화요일날 군대가 몇 살이에요? 21살? 21살. 아우, 야, 진짜 깜깜하다. 아니, 군대 가기 전에 사귀어. 그래, 얘기해, 잡아주면서. 야, 야. 이리 와. 어? 아니, 오른쪽 돈다, 어? 잡아, 그래. 아니, 뭘 아니래. 너 아니면 너 바닥 청소지. <laughs> 야, 이제 내일 화요일날 군대 간대요. 내일 모레 글비야. 3일 남았네. 괜찮아. 금방 가. 금방 끝나. 남녀 사이에 친구가 어딨냐, 이 장난하나. 어? 이 여자가 모르는 척을 하나. 이 진짜로 멍청한 건가? 얘는 너 좋아해, 바보야. 얘는 너 좋아해. 네가 사귀자면 얘는 결혼할 수도 있어. 그 옆에 여학생 얘는 왜 자꾸 발기기를 해? 어? 너 왜 자꾸 한쪽 다리만 벌떡벌떡 거냐? 오른쪽 다리 들어, 왼쪽 다리 들어, 오른쪽 다리 들지 말고 왼쪽 다리 들까 말까 오른쪽 다리 들어. <laughs> 자동이네. 남녀사 아니긴 개뿔이 장난하나. 어? 우리나라 남자들은 절대로 여자는 친구가 될 수가 없다. 이러니까 여자가 없는 거야. 이러니까. 어? 남자가 용기가 있어야지. 여기 중학교 1학년도 여자친구 있는데, 야, 여친 집 나갔네. <laughs> 야, 여친 너 어디가? 엄마 찾아가? 야, 엄마한테 가. 남자친구랑 놀지 말고 엄마한테 가. 어? 니네 내가 헤어지게 해줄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 중딩 것들아. 이런 가소로운 것들이. 어? 연애를 해? 빨리 엄마한테 가. 가. 야, 됐어. 너네 헤어졌어, 이제. 어? 너 여자친구 가니까 너 왜 오른쪽에 우리 귀여운 4학년한테 찝쩍대 너? 어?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아, 나 여기도 커플인가? 이 하얀데 우리 안겨수녀 여자친구예요? 아, 근데 남자친구, 아니, 외모는 정말 상남자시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아니, 생각보다 되게 허접해요.
아, 이렇게 힘이 아, 이게 손은 왜 자꾸 들어요? 쇼미더머니인가? 부처 행성. 여기 남친. 어우, 창피해. <laughs> 여자친구 창피했어. 방금 창피했어. 자기야, 미안해. 미안해, 나 실은 불량꽃이야. 아, 그 남자친구 좀 잡아줘요. 손이라도 좀 내밀어줘요. 여자친구 모르는 척 하는 거 봐. 아, 잠시 본인 자리에 오세요. 같이 타본 적 있어요? 두 분이? 커플? 아, 둘이 타는 거 처음이에요. 그 여자친구도 처음 알았을 거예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아, 이 남자가 나보다 힘이 없구나.
자, 이제 80석 관객 들어가세요.
<laughs> 평소에 그렇게 센 척 하더니 이 여자친구 좀 실망한 표정 보이죠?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달. 아, 왜 이걸 탔어? 한 달인데. 아니, 남들은 한 달이면 남자가 막 온몸으로 잡아주던데. 아니, 이거 무슨 온몸으로 힘들어해. 어? 옆에 초등학교 5학년 우리 노랑머리 얘보다도 힘이 없어요. 아, 얘는 모르게 다리가 쭉쭉 올라가지. 어? 야, 얘는 뭐 무용했나? 다리가 <laughs> 옆차기 아우! 날라차기 아우! 미르크 프로마 하이킥 아우! 미들킥 아우! 로우킥 도도! <laughs> 그 옆에 아버님이에요? 근데 왜 모르는 척해요? 아니, 딸내미인데, 아이고 우리 딸, 아빠, 나 훌륭한 이종격투기 선수가 될 거야. 미안해 우리 딸. 아빠 요즘 네가 창피해. 아빠, 나 엄마 보고 싶어. 미안해 우리 딸. 제가 <laughs> 빨리 들어가 우리 딸. 야, 내 아버님 되게 젊으세요. 아빠가. 되게 뭘 아니야. 아빠 이렇게 젊은데. 야, 아빠 되게 미남이신 거야. 아니 근데 우리 딸내미가 아빠가 이렇게 키도 크고 미남이신데, 아니 우리 딸이 너무 엄마 닮은 건가? <laughs> 우리 딸 뭘 아니야. 아빠 멋있는데 계속 발차기 나오시지. 아버님 그냥 버리세요. <laughs> 아빠도 힘든데. 아니 무슨 딸을 챙겨요. 어? 우리 딸. 아빠한테 아빠한테. <laughs> 정신 못 차려.
하나 들어요.
요구르트 한 잔 했나?
들고 있어요. 들고 있어요.
아빠한테 잘해야 돼, 알겠지? 야, 아빠 키도 되게 크시네. 야, 나 빨리 들어와. 시간 없죠. 어머님은 같이 안 오신 거야? 아, 밑에 계세요. 아빠보다 엄마가 힘이 더 세지 않겠냐? <laughs> 다음엔 엄마도 모시고 타. 아이고, 이 내일 모레 이제 화요일 내일 모레 글피네요. 정확히 3일 후면 군대 간대요. 잘하고 와, 알겠지? 시간 금방 가. 아, 노래라도 있으면 어떻게 내가 틀어줄 건데. 집 떠나가 열차 타고 훈련소로. 아, 나 부다가 못 울겠다, 야.
저거 신발 누구 거예요? 신발. 신발 챙겨가고. 야, 너 쓰레빠에 누가 양말 신고 다니래? 어? 우리 엄마도 요즘에 그러고 안 다니시거든? 여기 갈색 바지 너는 혼자 탄 거야? 너는 혼자 탔어? 아, 왜 혼자 탔어? 아니, 너 귀엽게 생겼다. 아니, 얼굴 땡그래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 닮았어. 혹시 그 알아? 당고대장 뽕뽕이 알아? <laughs> 예. 뽕뽕이. 아, 얼굴 빨개지니까 김치만두 같아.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정리하러 갈게요. 자, 수고들 많았고요. 이제 라스트. 자, 마지막이에요. 가죠. 마지막 한 번씩. 수고했어요. 우리 한 달 된 커플. 아, 내 남자친구 저기 어떻게 보양식 좀 먹여야겠어요. 아, 저 여자친구 진짜 실망했어. 혹시 내려가서 남친한테 그러는 거 아니죠? 자기야, 우리 그냥 헤어져. <laughs> 아니죠? 어? 원래 남자들이 더 못해요, 이거. 어이, 우리 노랑머리 고생했죠. 아, 머리 염색 너무 노랗게 했다. 아유, 귀여워, 머리다. 아유, 저 우는 거 봐, 귀여워 죽겠어, 아주. 너 왜 자꾸 엉덩이를 벗어? 가방은 못 얻어매고 됐다. 가방에 뭐 이렇게 중요한 게 들었다며. 거기 뭐 들었다. 뭐 아버지 예금통장 막 그래? 엄마 인감도장? 뭐 증명서 이런 거 갖고 다녀? <laughs> 자, 이제 우리 딸내미랑 우리 아버님도 타느라 수고하셨고요. 야, 아빠 힘들겠다, 딸. 자, 옆에 우리 군대 가는 총각도 재밌게 놀고 이제 3일 남았는데 우리 단골 총각들 고생했어. 내가 그렇게 국제결혼 보내주라고 노력했는데 아이, 나쁜 놈들. 아주 쓸데없이 눈은 더럽게 높아가지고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주 앞으로 10년간도 이렇게 눈이 와라. 아주 내가 저주를 퍼부어야지. 야, 니네도 그러다 나중에 형이랑 같이 베트남 가는 거요. <laughs> 야, 같이 베트남 가서 쌀국수 먹고 살래? 형네 아버지가 그랬다니까. 나 올해 안에 집에 결혼할 여자 안 데려오면 형 내년에 베트남 보낸대, 아빠가. 야, 그래서 우즈벡 보내달라 했더니 거기는 비싸대.
네, 마지막 여기까지.
안 된대. 우크라이나 비싸대, 안 된대.
네, 넘어가요.
러시아 절대 안 된대. 제일 비싸대. 베트남 돈이 없어. 자, 이제 우리 딸내미랑 아들내미들 고생했고, 우리 출입구 쪽에 커플도 데이트 재밌게 해요. 남자가 되게 침침해. 아우, 침대래. 자, 마지막 여기까지 갑니다. 다들 수고들 했고, 내려가실 때 올라오실 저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그래서 안녕히 들어가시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Thank you, 여기까지.